어, 작년에 대추축제를 왔을 때는 조금 약간 뭔가 꽉 차여 있는 느낌이 아니었었는데 올해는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위기가 자기가 꽉 차 있는 느낌 만족합니다.
체험 부스도 많고 먹거리도 많아서 재밌어요.
작년에도 했던 거지만 더 새롭게 느껴지고 재밌었어요.
대추가 이렇게 각 지역마다 맛이 다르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 그리고 인심이 너무 좋아요.
야시장에도 맛있는 음식 많아서 가족들하고 먹기 아주 즐거웠고요. 놀이기구 있는데도 정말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았어요.
즐길 거리도 말, 많고 아이들하고 놀거리도 많아서 재밌게 잘 즐기 놀다가 갑니다.
보은은 처음 왔어요. 처음 왔을 때 약간 그 느낌이 너무 약간 너무 재미있어요.
사람들이가 너무, 너무 착해서 네. 너무 재미있고.
그냥 저희는 보은 경기를 하러 왔지만 여기 축제에 놀러 와 보니까 분위기가 참 좋았어요.
보은 자체가 여기 좋고 여기 할 게 많아서 좋아요.
이타스 화이팅!
볼 게 많아서 재밌었습니다.
즐겁고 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어요.